네, 바닷가에 좀 왔는데 좋은 돌들이 좀 있을까 와서 좀 보고 있습니다. 어, 수석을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은 그 뭐 바닷가 돌보다도 뭐 강가 돌이라든가 이런 돌들을 더 선호하시는 것 같은데, 바다에도 가끔 그 까만 돌 오석이라고 하나요? 그런 것도 있고 해서 와봤는데, 여기는 그냥 이렇게 보니까 무늬라든가 이런 게 좀 특이하네요. 봐서 잠깐 좀 봤거든요. 이런 것들 <laughs> 구멍 뚫리고 막 그랬네요. 조경할 때 예쁘게 아기자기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본은 되게 그 아기자기한 거 이렇게 되게 많이 예뻐하잖아요. 한국 분들은 되게 막 크고 멋있고 이런 거 우람하고 이런 거 좋아하는데, 일본 사람들은 보니까 작은 돌, 뭔가 작은 거, 아기자기한 거, 귀엽고 이런 것들 되게 선호하더라고요. 실제로 일본도 그 와카야마라든가 어, 나가노 그런 북쪽인데 그런 쪽으로 가면 강이 굉장히 많아 가지고 강가에 그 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런 데서 많이 이렇게 채석하시는 것 같아요. 일본도 그 애석클럽이라고 해가지고 어, 굉장히 그 클럽이 많습니다. 취미로 하는 수석 클럽이 각 지방마다 다 있어요. 어, 이런 것들은 그냥 조경하면서 예, 예쁘게 그냥 <laughs> 이런 것들 무늬가 이렇게 있는데 막 그렇게 예, 뭐 가치가 있다고 하, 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뭐 제 눈의 안경입니다. 예쁘면 가서 하나 이제 정원에다 하나 놓고 어, 조경할 때 좀 설치하고 같이 놓고 하면은 또 나름대로 멋있을 것 같네요. 이게 코로나 때문에 이제 앞으로 이동이 더 통제가 될 수도 있는데 제이 차 팬데믹이 오면은 더 심하게 통제가 될 수가 있어요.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 때문에 통제가 됐는데 각 그 지역에서 다른 지역에서 온 사람들은 전부 뭐 신분증 뭐 이런 것 좀 체크하고 그랬었거든요. 그래서 이 차 팬데믹이 오면은 이런 또 멀리까지 와가지고 멀리까지 왔는데 못 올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보니까 앞으로는 더 심해지지 않을까 싶네요. 지금, 지금 잠깐 이제, 어, 풀어, 풀어준 것 같은데 뭐 되게 다 이런 돌들입니다. 무늬가 좀 있고 모양새가 반들반들하고, 근데 이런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은, 여성분들은 좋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좀 가져가려고 몇 개 담아놨는데 <laughs> 저 뒤쪽에 가방에다 담아놨습니다. 아, 뭐 제 눈에 안경이겠습니다. 와, 구멍 봐라. 이렇게 구멍이 났지? 어떻게? 뭐가 이렇게 조개들이 파먹었나? 열에 의해서 구멍이 났을까요? <laughs> 이런 돌. 와, <laughs> 딸랑 이렇게 놓고. 아, 여기에 또 깨졌네. 이건 버리자. 뭐 예전부터 이제 돌에 관심을 갖고 봐왔었기 때문에 지나가다가 바다가 좀 있다 보니까 잠깐 들렀습니다. 여기 뭔가 좀 예쁜 돌이 있나 와서 봤는데 나름대로 좀 멋이 있네요. 음. 와서 무늬돌인데 이게 좀 아니다. 오, 우르르. 네, 수석에서는 거의 뭐 가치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도 몇 개 주워 가겠습니다. 집에서 꽤 많이 떨어져 가지고 이런 돌도 나중에 필요할 때가 있더라고요. 보니까 집에 이제 정원에 선인장이라든가 꽃이라든가 이렇게 좀 심어 놓고 돌 하나씩 올려놓고. 일본은 그 송사리 같은 거 이런 거 많이 키우거든요. 시골 사람들. 송사리 <laughs> 참나, 송사리도 얼마나 비싼지. 개량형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이런 것도 의외로 운치로, 의외로 운치가 있어 보일 것 같아요. 딱 하나 놓고. 오. 오. 송사리가 하나에 비싼 거는 막 삼십만 원, 그 조그만 것들이 개량형들 색깔이 정말 이쁘거든요. 와.
이걸 해가지고 뭐, 어? 얼마나 이쁘게 꾸밀까, 요런 게, 예, 제 고민이네요. 오! 이쁘게 꾸며 놓으면은 뭐 보기도 좋고 사람들 힐링되고 좋잖아요. 아, 이것도 뭐야, 얘. 그 막 호피석이라고 하는데 봐도 모르고 그렇습니다. 호피석은 본 적이 없어요. 본 적이. 일본에서는 아직. 근데 가까이 가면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. 이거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. 뭐 차돌 같긴 한데. 와, 이게 뭔 이쁜 게 있다. 사. 이것도 가져가겠습니다. 이쁘네요. 물이 닿으니까 와서 색깔이 진하게 나오니까 더 이뻐 보이고 그렇습니다. 보자 보자 어디 보자. 뭐 그러네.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어요, 돌들이. 어, 저 안쪽으로도 좀 돌들이 꽤 보이는데 물이 좀 빠지고 있는 것 같은데. 근데 우리가 이런 표면에서 정말, 응? 뭔가 찾겠다고 하는데 바닷속 저 깊은 곳에서는 얼마나 좀 뭐 귀한 것들이 많을까, 사람들이 평생 보지 못한 그런 것들이 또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어, 색깔이 근데 물이 닿으니까 색깔이 진짜 이쁘다. 우와, 색깔들이. <laughs> 요즘에는 그 코인 인기가 굉장히 높잖아요. 앞으로 이제 그 현물 시스템이, 화폐 시스템이 바뀌어 가지고 코인으로 뭐 바뀐다고 하니까 뭐 돌을 이 돌로 좀 쓰면 어떨까 <laughs> 그런 생각도 들고. 아, 나 참. 굉장히 이쁜데 무늬가. 예. 좀 돌로 거래하고 그러면은 <laughs> 어떻게 될까 가끔 그런 생각도 하네요. 돌을 보면서. 그럴 일 없겠죠. 사용하기가 불편하니까 이걸 뭐 들고 어디 보낼 수도 없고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영원히. 아라라. 아라라라.
예. 이게 완전히 제 눈의 안경이지, 뭐 지금은 제 수준에서는. 이런 돌도 의외로 이, 이쁘네요. 어, 한번 가져가 볼까요? 와, 이 봐라 봐라. 이렇게 쭉 있습니다, 돌들이. 자, 우와, 요런 거. 우와, 하하하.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돌이 맞습니다. 이런 거 이쁘잖아요, 되게. 우주선. 일론 머스크가 화성에 가겠다고 아주, 어? 애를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우주선 같이 생겼어요. <laughs> 이런 것도 어디 보자. 나나나나나. 나나나. 무늬가 진짜 이쁜 거 하나 이렇게 있으면 한두 개 정도만 딱 주워가면 되는데, 뭐 이런 것도 뭔가 이런 거는 원이 딱 그려져 있고 뭔가 좀 멋이 있지 않습니까? 이런 거. 뭐 이런 것들은 수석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보시면은 아주 <laughs> 한국은 유튜브로 좀 보니까 막 대단한 수석들 굉장히 많더라고요. 이건 이제 수석이 아니라 그냥 취미로 바닷가 와가지고 돌이나 좀 몇 개 주워갈까 싶습니다. 두루루. 가자 가자 가자. 날씨도 춥고, 아니 추운 게 아니고 덥죠. 날씨도 덥고. 나나나. 오.
오! 이런 거 좀 뭔가 좀 있는 것 같다. <laughs> 정원석으로 이것도 당첨 하나 가져가겠습니다. 정원석 당첨. 던져놓고, 저기다 던져놓고 이따 갈 때 가져가야지. 이런 거. 와우, 물이 막 들어오는 것 같다. 잘 찾아보면은 그래도 예쁜 돌이 좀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것도 좀 뭐 좋아할 사람들 좋아하는 것 같고, 뭐 전문가들이 봤을 때는 별로 어? 뭐 아무것도 아니지만은 일반인들은 또 예쁘게 해놓으면 이런 거 되게, 되게 좋아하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. 요거 하나 괜찮은 거 있다. 내가 아, 아, 요런 형태. 이것도 정원돌로 하나 쓰자. 으짜. 아, 요런 거 막 구멍이 막 뻥뻥 뚫려가지고 자기가 의미를 부여해가지고 좋다고 생각하면 좋은 것이고, 가치를, 어떤 가치를 부여할 것이냐 인 거겠죠. 아, 다양한 돌들이 많네요. 되게 천천히 한번 봐봐야 되겠네요.